가 가장 자기가 피해를 봤다면 이것을 문제를 제기하고 부정선거 했으니 3개월 후에 선거를 다시 하자 이렇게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한동훈이가 왜 저래요 도대체가?
여러분들 어제 그리고 며칠 전 보도 보셨지만 김경률이가 한동훈에 대해서 한동훈은 사민주의다. 사민주의라면은 사회민주주의, 사회주의자. 우리가 심하게 얘기하면 빨갱이. 네? 사민주의자라는 표현을 했고, 어제는요 이낙연 신당에서 한동훈이를 우리 당으로 알아. 이낙연 신당으로 영입 제의를 했습니다. 왜냐? 당신이 말하는 공공선, 동료 시민 이런 거는 좌파들의 용어이기 때문에 당신이 이렇게 주장하고 있다면 보수정당에 있지 말고 예, 좌파 정당으로 와라. 이렇게 영입 제의를 했습니다. 지금 부정선거와 관련된 의혹으로 우리가 얼마나 많이 화가 나 있고 정말 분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이 광화문에 있는 자유통일당과 우리 애국세력의 목소리뿐만이 아니라 국민의힘 내에서도 분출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말이지, 선거가 사전투표는 싹 지고 본투표는 국민의힘 이기고, 이거 너무 심각한 거 아니냐? 네? 말이 안 된다. 그래서 낙선자들이 지금 들고 일어났습니다. 네? 이거 조사해라. 나 이거 너무 못 참겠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부정선거 이야기만 나오면 입을 닫게 만듭니다. 말하지 마라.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저는 국민의힘도 공범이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이게 어? 이준석 때부터 해갖고 선거관리 좀 제대로 해라. 지금 국정원이 조사를 해보니까 해킹의 우려가 있다. 선관위 이 서버에 대해서 여러분들 보도 다 보셨죠? 그런데 이거 제대로 보안이 됐냐 이거예요. 저희들이 주장하는 것들이 다 검증을 통해서 부정선거가 일어날 수 있다고 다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는데 국민의힘만 이 얘기를 하면은 무슨 극우다, 정신병자다, 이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어처구니가 없죠?
네.
여러분들 이번에 한동훈이가 어떻게 했습니까?
선거 벌어지기 전에 사전투표에서 날인을 직접 해야 된다. 어? 아니, 사전선거에 들어갈 때 도장을 내가 찍고 들어가겠다. 그런데 그거를 맨 처음에 선관위가 받아들여 주기로 하다가 아예 안 된다, 시스템상. 그랬으면 강력하게 싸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날인 찍고 정확하게 확인하고 투표한다는데 그게 뭐가 문제가 됩니까? 그런데 한동훈이가 이걸 갖다가 유야무야 넘기고 그리고 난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자, 여러분들 우리 모두 안심하고 사전선거 나갑시다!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사전선거 완전히 졌잖아. 그리고 본투표에서는 어떻게 됐어요? 우리가 다 이겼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곳곳을 설명 안 해도 돼요. 그 계양 원희룡이 있는 지역 사전투표에서 진표가 그대로 이어졌는데 본투표에서는 원희룡이 이겼어요, 여러분들. 이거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습니까? 예? 이렇게 관리를 제대로 못한 한동훈이 각성하라! 각성하라! 제가 말씀드리다 잠시 끊어졌지만 여러분들, 아까 제가 집회에 오다가 어떤 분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세요. 한동훈이 까지 마세요. 저 뒤에서 누가 욕하고 막 난리치고 신 대표님 욕하고 난리쳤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 그럼 여기 오지 마라. 어? 우리랑 뜻이 맞지 않으면 오지 않으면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김경률이가 한동훈이가 사민주의자다, 사회주의자다 이거예요. 그리고 공공선 동료시민, 이거 좌파 용어인데 왜 이걸 사용하냐. 이낙연 신당에서 한동훈이 오라고 러브콜 했어요. 자, 여러분들 조금 헷갈리실지 모르겠지만 공공선, 동료시민, 이거 아 좋은 말 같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사실 이게 좌파적 용어로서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는 소수가 희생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 맞는 말 같죠, 여러분들? 아니에요. 자유민주주의는 개인의 자유를 적극적으로 보장해야 됩니다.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개인을 희생해라.
그건 공산주의예요.
그게 프랑스 혁명에서 단두대가 왜 만들어졌습니까? 우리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너 같은 사람들, 부르주아들 다 목 쳐버려라! 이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게 사회주의자고 빨갱인 거예요.
우리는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개인의 자유를 적극적으로 보장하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이 다른 사람이 비대위원장이 됐으니 정책 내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민청 만들겠다고 하죠. 경기 분도한다고 하죠. 경기 분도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경기 북부는 평화자치구 만들어서 DMZ 헐어버리겠다는 게 좌파들의 생각인데 그거 받아들일 겁니까? 지금부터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자유민주주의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지켜야 됩니다. 한동훈 각성하라! 물러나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면은 대통령이 밥 먹자고 하는데 야, 자기 아프다고 안 나가요? 이재명이도 부르니까 즉각 달려오지 않습니까? 말도 안 돼요, 여러분들. 아프다고 안 나왔다는데 그 주에 비대위원들하고 밥을 먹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 자리에서 뭐라고 했어요? 이번에 표가 많이 나왔대요. 자축했다고 합니다. 미친놈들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번에 대통령하고 월요일날 밥 안 먹고 다음 주에 여러분들 또 무슨 경호원들하고 밥 먹는 자리를 잡았대요, 한동훈이가. 이자가 지금 보수와 윤석열을 우습게 보는 좌파 아닙니까, 여러분들?
맞아요.
한동훈 각성하라! 반성하라! 물러가라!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